십이월 구일 법률방송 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서울 서초동 변호사 교육문화관에선 법조 정상화를 위한 변호사 모임 주최로 비변호사의 법률 플랫폼 운영에 관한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로톡 등 논란이 되고 있는 법률 플랫폼에 대한 변호사법 위반 여부 등 법적인 쟁점부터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사고와 판단을 요하는 법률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가 하는 철학적인 논점까지 두루 논의됐는데요. 오늘 로투데이는 법률 플랫폼 얘기 해보겠습니다. 장한지 기자가 먼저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 놓인 리걸테크 플랫폼의 법적 쟁점들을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팔월 알파로 경진대회라는 이름으로 열린 인간 대 인공지능 에이아이 변호사의 대결. 당시 근로계약서 분석 대결에서 변호사와 에이아이를 합친 혼합팀은 변호사들로만 구성된 인간팀보다 두 배가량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어, 도구를 쓴 팀이 모두 승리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그, 그 강력함을 보여주는 이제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사실 이런 겁니다. 공학자가 계산을 손으로 하는 거랑 계산기 옆에 놓고 문제를 푸는 거랑, 예, 그거를 비교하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모든 분야와 마찬가지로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진화한 테크놀로지 기술은 법률 분야에도 화두입니다.
변호사에 대한 이 국민들의 접근권, 접근을 굉장히 용이하게 해주고 또 법률 비용을 낮추는데도 용이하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뭐 변호사법 위반 이슈도 있고.
관련해서 서울 서초동 변호사 교육문화관에선 비변호사의 법률 플랫폼 운영에 관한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심포지엄에선 먼저 법률 플랫폼 로톡의 변호사 광고 문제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현행 변호사법 제이십삼 조는 변호사 광고를 할 수 있는 주체로 변호사나 법무법인 또는 법무조합만을 제한해 적시하고 있습니다. 로톡의 경우 로앤컴퍼니라는 주식회사가 운영 주체입니다. 따라서 변호사법에서 광고 주체로 규정하고 있는 변호사 등에 로앤컴퍼니는 해당하지 않는 만큼 어떤 이유를 갖다 붙여도 변호사 소개나 광고 자체가 명백하게 불법이라는 것이 참가자들의 지적입니다.
변호사 등에 대한 광고는 변호사 자신이 자신을 직접 광고하거나 그게 아니면 변호사 등이 광고업체를 수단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서만 허용이 된다고 해석이 돼야 된다고 할 것입니다.
나아가 로앤컴퍼니가 법무법인이라고 하더라도 현행 서비스 방식을 유지하는 한 변호사법 위반을 피해갈 수 없다고 참가자들은 지적합니다. 현행 변호사법 광고 조항은 변호사가 스스로를 광고하거나 법무법인이 소속 변호사들을 광고할 수 있도록 한정한 것으로 봐야 하는데 로톡은 돈을 받고 자사 소속이 아닌 변호사들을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아가 변호사나 법무법인은 변호사법 조항이나 대한변협 규정에 의해 광고 규제 및 제재를 받는데 로톡은 아무런 규제나 제재를 받지 않는 모순적이고 불합리한 상황이 초래된다는 것이 참가자들의 지적입니다.
변호사에게는 변호사 업을 하는 광고에 대한 여러 가지 규제가 변호사법에 있는데 로톡이나 네이버와 같이 변호사가 아닌 자는 자신이 마치 변호사 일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광고를 하더라도 변호사법상 이를 규제할 수 없다는 오히려 거꾸로 된 막 불합리한 결과가 발생한다.
변호사 소개나 광고 외에도 로톡의 에이아이 형량 미리 보기 서비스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일단 형량 예측은 법률 상담의 일종으로 법률 사무에 해당한다는 것이 참가자들의 인식입니다. 변호사법은 변호사 아닌 자가 금품 등 이익을 받고 법률 사무를 취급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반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집니다. 로톡이 내세우는 사십만 건의 형사재판 판결이 입력되어 있다는 에이아이와 관련해 해당 판결문 수집 과정의 불법성 여부와 예측의 정확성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에이아이는 변호사가 아니고 따라서 변호사 아닌 에이아이가 법률 사무를 처리하는 것은 변호사법 위반이라는 것이 참가자들의 지적입니다. 형량 예측 서비스에 돈을 받지 않아서 변호사법 위반이 아니라는 반박에 대해서도 참가자들은 서비스를 통해 플랫폼 유입을 유발하고 잠재적 이용자를 접근케 하는 자체가 경제적 이익이라고 재반박했습니다.
형사재판의 예상 형종과 형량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것은 로톡이라는 비변호사가 유상으로, 그러니까 어떠한 경제적 이익을 받고 법률 사무를 제공하는 것으로 평가되어 변호사법에 저촉되고.
심포지엄 참가자들은 이에 로톡을 포함한 변호사 소개 플랫폼을 새로운 형태의 사무장 로펌, 신사무장 로펌으로 명명하고 강력한 규제와 제재가 시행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종국엔 자본이 법률 소비자가 변호사에게 접근하는 경로를 장악하고 법률 플랫폼이라는 이름의 신사무장 로펌에 변호사들이 종속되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는 게 참가자들의 경고입니다.
변호사가 자본이나 사무장 등 비변호사에게 종속될 우려가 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하여 법률 소비자가 접근하는 경로를 비변호사가 장악하여 자본력을 가진 비변호사가 변호사를 종속시킬 가능성이 존재한다.
다만 리걸테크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법률 서비스에서도 정교하고 합리적인 리걸테크 산업 발전 방안이 마련돼야 한다는 점에선 참가자들 모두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법에서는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막고 있다. 그래서 이런 점은 이렇게 그 개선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이 변호사의 능력과 경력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기반을 이렇게 마련해 줘야 될 필요성이 있다.
참가자들은 다만 그 경우에도 제약회사나 의료기기 업체가 의료행위를 하지 못한다고 해서 의료산업 경쟁력이 저하되는 것은 아니라며 비변호사가 자본에 변호사나 리걸테크가 종속되는 것이 아닌 변호사가 주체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법률방송 장한지입니다.
네, 법률 플랫폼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왕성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왕 기자, 이게 서비스를 시작한 지는 몇 년 되는데 최근에 크게 주목을 받는 이슈가 된 이유나 계기 같은 게 있나요?
네, 두 요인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변호사 소개 등 법률 플랫폼 서비스가 시작된 지는 꽤 됐지만 아, 최근 들어 급성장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로톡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네.
법원이나 변호사 사무실이 밀집해 있는 서울 교대역이나 양재역을 가보면 로톡 광고로 역이 도배되다시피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만큼 공격적인 영업을 펼치고 있는 건데요.
네.
그러다 보니 변호사들이 로톡이나 네이버 엑스퍼트 같은 광고에 대한 의존이 높아지고 광고 효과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업계 전체론 이러다 플랫폼에 변호사들이 종속되는 거 아니냐는 그런 불안감과 우려가 함께 커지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언론 시장이 반면교사가 될 수 있는데요.
네.
언론사들이 네이버나 다음에 처음 기사를 제공했을 때는 거의 선심 쓰듯 줬는데 아, 지금은 뭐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지 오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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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찬가지로 변호사들도 플랫폼에 종속될 수 있다는 건데 관련해서 일본의 경우 전체 변호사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만 육천여 명의 변호사가 보유, 변호사를 보유하고 있는 벤고시닷컴이라는 플랫폼이 법률 시장의 상당 부분을 장악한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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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변, 변호사 단체나 업계의 우려가 단순한 기우만은 아닌 겁니다.
이게 뭐 두 요인이라고 했는데 다른 하나는 뭔가요?
두 번째 요인인 대한변협회장과 서울지방변호사회 등 각 지방변호사의 회장을 뽑는 단체장 선거가 눈앞에 다가오면서 법률 플랫폼 문제가 주요 이슈로 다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네.
법률 플랫폼에 광고를 하면 하고 있는 대로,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어떤 식으로든 변호사들의 불안감과 불만, 우려가 혼재돼 있는 게 현실인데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 변협회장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이 앞다퉈 법률 플랫폼 문제를 어, 이슈화하며 회원들의 표심을 자극하고 있는 건데요.
네.
당장 오늘 심포지엄을 주최한 법조 정상화를 위한 변호사 모임에 변협회장 선거에 입후보한 이종엽 변호사가 공동대표로 참여하고 있는 게 단적인 예입니다.
네. 네. 네.
해당 캠프가 이른바 이슈 선점 효과를 노렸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그만큼 뜨거운 이슈입니다.
네. 네. 뭐 법률 플랫폼 관련해서 각 후보들 입장이 어떻게 되나요?
네, 현재까지 제오십일 대 대한변협회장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박종훈, 조현욱, 이종엽 세 후보자 모두 사설 법률 플랫폼들을 좌시하지 않겠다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네. 네.
이종엽 후보자의 경우 직역수호 변호사단의 이름으로 로톡과 네이버 엑스퍼트를 변호사법 위반으로 검찰에 직접 고발한 상태입니다.
네. 네.
좌시할 수 없다는 건데요. 박종훈 후보자와 조현욱 후보자도 변호사 소개 플랫폼의 필요성은 공감하면서도 이를 영리 기업의 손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대한변협이 직접 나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네. 네.
대한변협 주도로 일종의 공공법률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건데 변협이 직접 나설 경우 일단 변호사법 위반 논란을 크게 잠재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영리 목적이 아닌 회원들을 상대로 한 공공 플랫폼이니만큼 광고료 인하 등 여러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후보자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예전 제사십구 대 변협 집행부에서도 비슷한 시도를 한번 하지 않았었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대한변협은 변호사 중개센터를 야심차게 개소했는데요.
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대에 한참 미치지 못했습니다.
네.
중개센터를 통한 수임 건수가 이천십칠 년 아홉 건, 이천십팔 년에는 고작 일곱 건밖에 되지 않았고 결국 지난해 문을 닫았습니다.
네. 네. 네.
실패 이유에 대해 여러 가지 분석이 있는데 일단 청년 변호사 위주로 가입돼 변호사 소개 풀에 한계가 있었고 변호사법 위반 논란을 피하기 위해 무료로 운영되다 보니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된 측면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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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 요인들을 복합적으로 작용해 별 성과를 못 보고 폐쇄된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뭐 오십일 대 변협 회장 후보들이 당선되고 나면 그때와는 뭐 좀 다를까요? 어떨까요?
일단 대한변협회장 출마자들은 과거 같은 상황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변협 예산을 적극 투자해 제대로 된 광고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네.
후보자 가운데 한 명은 플랫폼 구축을 위해 카카오와 접촉하는 등 후보자 캠프별로 과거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네. 네.
한번 실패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로톡 등 사설 법률 플랫폼의 성장 요소를 꼼꼼히 분석하면 공공 플랫폼이 안착할 수 있다는 전망이 변협 안팎에서 나오고도 있습니다.
네. 네.
관련해서 과거 변협 중개센터 운영에 관여, 관여했던 한 중진 변호사는 변협 주도의 공공 플랫폼이 새롭게 등장할 경우 사설 플랫폼이 지금 같은 성장세를 이어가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는데요.
네. 네.
유사한 사례로 자전거 공유 공공 플랫폼 따릉이를 들 수 있습니다.
네.
원래 공유 자전거 플랫폼의 선두주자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오바이크였는데 서울시 등 지자체가 따릉이 같은 공공 플랫폼을 출범시키자 민간 플랫폼은 자연스레 시장에서 퇴출된 바 있습니다.
네. 네. 네.
차기 변협회장 후보들이 모두 공공법률 플랫폼 설치 의지를 보이고 있는 만큼 실제 안착으로 이어질지 찻잔 속 태풍으로 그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법률 플랫폼 시장을 두고 기존 민간 업체랑 변협 사이 한바탕 혈전이 벌어질 수도 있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말도 많았던 공인인증서가 내일부터 폐지됩니다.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 건지 윤수경 변호사의 이슈 속 법과 생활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윤 변호사님, 뭐 공인인증서가 폐지된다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 공인인증서가 내일부터 폐지가 됩니다.
네.
어, 그럼으로써 기존의 액티브엑스나 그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을 필수로 설치해야 했던 불편함도 사라지게 됐는데요.
네. 네.
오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에 따르면 전자서명법이 개정됨에 따라서 내일 십 일부터는 그동안 정부가 공인인증서에 부여하던 우월적 지위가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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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발된 공인인증서는 인터넷상에서 주민등록증, 인감 날인 등을 대신해서 신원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한 증명서입니다.
네. 네. 네.
공공기관이나 은행 등에서 본인을 인증하려면 공인인증서를 필수로 소지해야 했었습니다.
이게 뭐 정부가 우월적 지위를 부여했다고 하는데 공인인증서가 몇 개나 있었죠, 그동안?
네, 그동안 정부는 한국정보인증, 뭐 금융결제원 등 여섯 개 공인인증기관을 선정해서 이들 기관만 공인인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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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들 기관이 보유하던 독점적 지위가 소멸하게 되면 앞으로 공인인증서와 그 민간업체에서 발급하는 전자서명 서비스는 모두 공동인증서가 됩니다.
네. 네.
즉 이제 기존의 공인인증서와 민간인증서가 모두 같은 조건에서 자유롭게 경쟁을 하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뭐 그동안 써오던 공인인증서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공인인증서가 폐지가 되면 못 쓰게 되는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그 공인인증서가 독점적인 지위를 잃는다고 해서 아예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네.
기존의 공인인증서를 발급받아서 가지고 있다면 그 유효기간이 만료될 때까지는 계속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다만 유효기간이 끝나게 되면 공동인증서로 갱신을 하거나 민간인증서를 발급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금융기관을 이용할 때는 공동인증서 또는 은행별로 발급하는 인증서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네. 네.
카카오페이나 패스 등의 민간인증서는 업체별로 제휴한 보험사나 은행 등 금융기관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이들 업체는 뭐 향후 금융, 공공기관 등과의 제휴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뭐 금융결제원에서 금융인증 서비스 뭐 이런 걸 제공한다는데 이건 또 뭔가요?
네, 그 금융결제원이 개발한 금융인증 서비스도 대부분 은행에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금융인증서를 내려받고 금융결제원 클라우드에 저장을 하게 되면 컴퓨터나 모바일 기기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어, 그리고 내년 초에는 근로자 연말정산에도 민간인증서를 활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정부는 현재 이제 현장 실사 등을 통해서 민간업체의 보안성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연말정산에 활용할 민간업체 후보 다섯 곳은 카카오, 케이비국민은행, 엔에이치엔페이코, 패스, 한국정보인증 등입니다.
네. 네.
정부는 이달 말에 시범 사업자를 선정한 뒤에 내년부터 연말정산에 민간인증서도 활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뭐 이용자들이 알면 좋은 팁이 있다면 좀 더 소개를 해주시죠.
예, 먼저 지금 사용하시는 이제 기존의 공인인증서와 금융인증서의 차이점은 기존의 경우에는 유효기간이 일 년인 반면에 금융인증서는 유효기간이 삼 년으로 연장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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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갱신의 경우에도 공인인증서는 고객이 직접 갱신을 했지만 금융인증서는 자동으로 갱신이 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네. 네.
어, 보관 방식을 보게 되면 또 기존의 공인인증서는 뭐 하드, 이동 디스크 등으로 나누어서 보관을 해야 했었는데 금융인증서는 금융결제원의 클라우드에 보관이 되어서 이동이나 복사가 불필요하고 클라우드로 자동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어, 안전성이 충분히 전대가 된다고 한다면 사용자 편의성이 훨씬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뭐 자동 갱신되면 사실상 뭐 계속 쓸 수 있다는 거네요, 영구히. 금융인증서 뭐 기억해 놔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을 분리하고 국가수사본부 설치를 골자로 하는 경찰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자치경찰은 관할 주민들과 밀접한 생활안전, 교통 등 업무를 담당하고 국가경찰은 보안과 외사, 경비 등 임무를, 국수본은 주요 사건 수사를 맡게 됩니다. 염수정 추기경 등 한국 천주교 주교단 전원이 사형제도 위헌 결정을 촉구하는 의견서를 헌법재판소에 냈습니다. 주교단은 사형제도가 강력범죄 억제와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다는 건 헌법재판관들도 잘 알 것이라며 조속한 위헌 결정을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조건 만남을 시키기 위해 동거를 시작한 지적장애 여성을 폭행하고 살해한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이십팔 년이 선고된 이십 대가 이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범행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잔혹하고 비인간적이었다며 이같이 선고했습니다. 사진 한 장당 만 원을 주겠다며 미성년자의 신체 사진 수백 장을 건네받은 뒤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이십 대가 일 심에서 징역 팔 개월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이십 대는 피해자가 돈을 주지 않으면 신고하겠다고 하자 피해자를 협박한 혐의입니다.
십이월 구일 법률방송 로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